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50세 이상 많은 남성들이 겪고 있지만 배우자에게조차 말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발기력이 저하되어 발기는 되자면 충분히 단단하지 않거나 금방 풀려버리고 1, 2분밖에 유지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온 힘을 다했지만 중요한 순간에 무력해졌던 허탈한 경험, 예전만큼 강인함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대체 왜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을까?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 질문은 매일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입니다. 약을 써도 잠시뿐, 운동을 해도 그때뿐. 마음은 젊은데 몸이 도와주지 않는 그 순간의 허탈감. 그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저는 남성의 몸을 20년 넘게 연구해온 의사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몸 안의 혈관 반응이 늦어지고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질 때 그 미묘한 차이가 결정적인 순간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 회복의 열쇠가 비싼 약도 복잡한 시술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 주방에서 매일 볼 수 있는 한 가지 재료인 생강이 혈관을 스스로 확장시키고 남성 호르몬의 자연 분비를 끌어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것 한 방울만 더하면 마치 꺼져 있던 스위치가 다시 켜지는 듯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 제 환자들 중에서도 단 몇 주 만에 자신감을 되찾은 사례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오늘 그 비밀 레시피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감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그게 정말 음식 하나로 가능합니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가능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강입니다. 제가 소개할 방법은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필요 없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생강은 단순히 감기나 소화에 좋은 향신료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생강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빠르게 흐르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남성 활력의 핵심인 혈류량이 커지면서 몸의 반응 속도와 강도가 동시에 살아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건 생강이 단순히 순간적인 자극이 아니라는 겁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 남성 호르몬의 자연 분비를 돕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약의 반응이 아니라 몸의 원래 시스템이 스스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58세 이진영님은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며 단 2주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손발의 냉증이 사라지고 기력이 돌기 시작하더니 3주째에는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생강은 혈관을 깨우고 몸의 불씨를 되살리는 자연의 자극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가 더해지면 그 불씨는 폭발적인 활력으로 변합니다. 생강만으로도 그렇게 달라진다는데 그럼 여기에 한 방울이 뭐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두 번째 비밀, 그 한 방울의 정체는 바로 꿀입니다. 꿀은 단순한 달콤한 음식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꿀 속에는 포도당, 과당, 아미노산, 그리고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섭취 후 불과 몇 분 만에 즉각적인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심장이 더 강하게 뛰고 혈류가 한층 활발해지며 피로했던 세포들이 눈을 뜨기 시작하죠. 저는 진료 중 환자분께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기름 없는 엔진은 돌 수 없습니다. 생강이 혈관을 열고 불씨를 지핀다면 꿀은 그 불씨에 기름을 부어 온몸의 순환계를 깨우는 연료입니다. 게다가 꿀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혈관 벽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며 남성 호르몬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61세 장수철님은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에 꿀 한 큰술을 넣어 마신 지 단 열흘 만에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무기력함이 사라지고 부부관계 후 회복 속도도 놀라울 만큼 빨라졌죠. 생강이 몸의 엔진을 깨우는 불씨라면 꿀은 그 엔진을 매끄럽게 돌리는 윤활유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단순한 활력이 아니라 폭발적인 순환의 힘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그 두 재료를 어떻게 섞어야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비법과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주의 사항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생활 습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섭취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듯이 생강과 꿀혼합 음료 역시 올바른 방법과 적절한 용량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섞어야 제일 효과가 있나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하지만 순서와 온도가 생명입니다. 먼저 약 200ml의 따뜻한 물을 준비하세요. 이때 온도는 약 40도, 손으로 만졌을 때 포근하다 느껴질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꿀 속의 효소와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신선한 생강을 한쪽 정도 얇게 썰어 살짝 두드려 향과 진액을 우려냅니다. 그리고 꿀 한 큰술을 넣고 부드럽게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섭취 시점은 아침 공복이 가장 좋습니다. 밤새 떨어진 혈류를 깨우고 테스토스테론의 아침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속이 약하거나 위산이 많은 분들은 식후 30분 뒤에 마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꿀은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이 둘이 만나면 순환과 활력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단 하루 한 잔이 원칙입니다. 좋다니까 많이 마시면 더 좋겠지? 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꿀의 당분이 높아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고 생강의 열성이 과해지면 속 쓰림이나 두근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몸은 적당함을 좋아합니다. 꾸준히 일정하게가 핵심입니다. 이렇게 단 한 잔으로도 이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면 며칠 만에 미묘하지만 뚜렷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몸이 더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이는 혈액순환이 개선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일할 때 피로감이 줄고 정신이 맑아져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몇 주가 지나면 변화는 훨씬 더 뚜렷해집니다. 발기력이 개선되고 지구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배우자와 함께할 때 자신감이 생기고 과거의 실패 경험에 대한 부담감도 사라집니다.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전반에서 활력을 느끼게 되며 빠른 걸음걸이, 힘이 넘치는 목소리, 거울 속 더 빛나는 눈빛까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건강 상태, 병력, 그리고 몸의 반응, 메커니즘이 모두 다릅니다. 이 점을 간과하면 아무리 좋은 것도 원치 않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선 위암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심한 경우 특히 농축된 형태의 생강을 섭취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열성이 강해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명치 부위에 화끈거림이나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위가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아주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은 좋은 식품이지만 천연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식단에 당을 추가하는 것은 반드시 의사나 영양 전문가의 감독해 이루어져야 하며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방법과 적정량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무분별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몸 상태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하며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몸의 반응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감을 되찾고 배우자와의 관계를 개선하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말고 오늘부터 용기 있게 실천해 보세요. 오직 이 조합만으로도 분명히 좋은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이 한 잔만으로 충분할까요? 그 질문에 저는 언제나 이렇게 답합니다. 불씨는 생겼습니다. 이제 불을 키워야 합니다. 생강과 꿀이 몸속의 엔진을 깨운다면 그 엔진이 오래도록 강하게 돌기 위해선 혈류순환을 돕는 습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하퇴 정맥 펌프 운동입니다. 이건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똑바로 서서 발뒤꿈치를 최대한 들어 올리고 10초간 유지한 뒤 천천히 내려오세요. 이 단순한 동작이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심장으로 혈액을 밀어 올리고 그 혈류가 다시 전신으로 퍼지게 만듭니다. 하루 3세트만 꾸준히 하면 발기력뿐 아니라 체력과 집중력까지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입니다. 40도 정도의 물에 발목까지 담그면 말초혈관이 확장되고 긴장된 신경이 풀리며 수면 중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여기에 생강 몇 조각을 넣으면 혈류 자극과 근육 이완 효과가 2배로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영양의 균형입니다. 마그네슘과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 호박씨, 바나나, 시금치, 아몬드 같은 식품이 혈관 건강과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습니다. 꿀생강차와 함께 섭취하면 하루 에너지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섭취해도 잠이 부족하고 마음이 지쳐 있다면 호르몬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깊은 잠을 자는 밤, 그때 몸은 진짜 회복을 시작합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을 꿀생강차와 병행하면 몸은 점점 젊어지고 마음은 다시 강해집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한 번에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한두 가지 습관부터 시작하고 몸이 익숙해지면 점차 추가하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큰 변화는 언제나 작지만 꾸준한 발걸음에서 시작됩니다. 불과 몇 주 만에 몸이 더 유연해지고 정신이 더 활기차며 예전의 남성 자신감이 강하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제 환자 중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서울 외곽에 사는 62세 김모 씨. 은퇴 후 여유를 즐기던 그는 어느 날부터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신감의 상실이었죠. 몸이 반응하지 않았고 마음은 초조했습니다. 그는 약국을 찾아가 비싼 약을 복용했지만 얼굴이 달아오르고 심장이 두근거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몇 번의 실패 끝에 그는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그에게 생강과 꿀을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생강 한 조각과 꿀 한 큰술을 따뜻한 물에 녹여 마시고 하퇴 정맥 펌프 운동과 족욕을 병행하라고요. 처음 일주일 그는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열흘쯤 지나자 손발이 따뜻해지고 오랜만에 아침에 자연스러운 반응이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3주째 그는 제게 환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이제 다시 예전처럼 아내의 눈을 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의 표정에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라 회복된 자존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몸이 달라지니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자 관계도 자연스러워졌죠. 아내 역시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남편의 태도와 눈빛이 달라진 걸 보고 요즘 다시 연애하는 기분이에요. 라며 웃었습니다. 이 한 사람의 변화는 단순한 육체의 회복이 아닙니다. 자신을 믿고 꾸준히 실천한 결과 몸이 스스로 회복력을 되찾은 증거였습니다. 약이 아닌 자연이 답을 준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 당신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그런데 얼마나 걸릴까요? 저는 그럴 때마다 미소를 지으며 답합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돌본 만큼 반드시 반응합니다. 생강과 꿀은 약처럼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 대신 몸의 원래 기능을 서서히 깨우며 내부 시스템이 다시 조화를 이루도록 돕습니다. 꾸준히 2에서 3주만 지나면 몸은 미묘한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에 손발이 따뜻해지고 예전보다 쉽게 피로가 풀리며 밤잠이 깊어지고 꿈이 선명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혈류가 회복되고 호르몬이 제 리듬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시기에는 욕심을 내지 마세요. 더 빨리, 더 강하게는 오히려 역효과를 부릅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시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이라면 꿀의 양을 줄이고 속이 약한 분은 생강의 양을 조절하세요. 몸은 매일의 변화에 반응하며 당신이 보내는 세심한 관찰을 기억합니다.
62세 김 씨처럼 꾸준히 한 달만 실천하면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하루를 버티던 힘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본래의 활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 몸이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이건 단순한 건강관리가 아닙니다. 당신의 자신감, 관계, 그리고 삶 전체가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꾸준함이 바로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저는 매일 봅니다. 그 말을 뒤집는 사람들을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분들까지도 몸의 불씨를 되살려 다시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요. 몸은 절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오래 외면했을 뿐입니다. 조금만 돌보면, 조금만 따뜻하게 챙겨주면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반응합니다. 생강 한 조각, 꿀 한 숟가락, 그리고 꾸준한 습관. 이 단순한 조합이 혈관을 깨우고 호르몬의 시계를 다시 돌리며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게 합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아침부터 시작하는 것. 그 한 잔의 꿀생강차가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루 한 잔의 습관, 거기에 따뜻한 족욕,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을 더한다면 몸은 반드시 응답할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활력은 젊음이 아니라 회복력에서 나옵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살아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당신의 혈관이 다시 숨쉬고 당신의 자신감이 되살아나는 그날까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 하나의 클릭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당신의 삶과 사랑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당신의 삶이 다시 피어나는 그날까지 저는 언제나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